좋았어. 대서고 한번 탐험해볼게요. 이렇게 올라가서 좋았어. 혼내주세요. 오케이. 횃불을 왜 들고 있지? 아, 데드스페이스 공포게임이구나. 그러면 막 놀래키고 그러겠네요. 아, 그럼 그거 한번 해봐야겠네요. 플레이 타임이 한 열, 열 시간 내면 좋을 텐데. 아, 바이오하자드 비, 비슷한가? 어! 여기가 제일 어려운 구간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기가 제일 어려운 구간이에요. 우습게 보시면은 죽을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이거 우습게 보지 마시고. 오케이, 얘는 무시하면 돼요. 얘는 무시합시다. 얘는 무시하시고 어디로 가냐면 여기 사다리가 있죠. 아, 그래요? 어두운 느낌이구나. 어, 한번 해봐야겠어요. 그것도 다크소울 엔딩 보면. 그리고 다크소울 이 회차도 해야, 해야겠다. 다크소울은 일 회차로 끝내기에는 뭔가 너무 아쉬운 느낌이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재밌... 아, 여기는 길이 의미가 없는 길인데 저긴. 에스트 하나 먹어주고 여기에 아까 사다리 이렇게 내려놨죠? 사다리 올라가기 전에 얘를 처, 처리해줘야 돼요. 왜냐면은 처리를 안 해주면은 제가 자꾸 귀찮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 주시고, 자, 올라가면서 엉덩이를 감상합니다. 실룩실룩 엉덩이를 실룩 셀룩셀룩. 좋았어. 자, 엉덩이를 보셨으면 길이 어느 쪽인지 확인을 해볼게요. 좋았어. 밀랍에다가 머리 한번 박아주시고, 여기다 머리를 왜 박냐면요, 그냥 있으니까 박는 겁니다. 왜 박는지 사실 잘 몰라요. 근데 이거 박으니까 뭐 데미지도 좀 적게 들어오는 느낌이고, 그냥 느낌이 좀 그래서 이걸 하는 거지 뭔가 뭐 대단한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다. 자, 아까는 에너지가 없어서 여기를 상대를 안 했는데 요번에 상대 해줄, 수- 해줄 수 있습니다. 풀링 해주세요. 멍청아, 일로 와라. 이 멍청아. 요렇게 풀링 해주시고 얘가 올 겁니다. 올, 오면 어떻게 하냐? lock on을 해준 다음에 패링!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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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야, 이씨. 너 오케이. 때려주실 수 있을 만큼 때려준 다음에 뭔가 이상한 걸, 엄청난 걸 맞은 것 같지만 신경 쓰지 마세요. 도망가야겠다. 얘, 얘네 뭐야? 얘네 삼 인조잖아? 아씨. 세 명을 상대할 땐 제가 어떻게 하라고 했죠? 유리한 곳으로, 유리한 곳으로 유인해서 싸우면 됩니다. 이게 눈치를 채고 안, 안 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가-, 방패로 막아주시고. 아! 뭐야, 얘네 앞잡을 해. 우와, 데미지. 이거 어떡하니, 어떡하니? 얘네 어떡하니?
굴러주세요. 굴러. 못 굴렀다? 그건 상관없습니다. 못 굴렀다 상관없어요. 그냥 무대포로 때려주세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컨트롤의 영역이 아닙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될 대로 되라. 될 대로 되라, 이씨. 아이씨. 여기 에너지 다, 아, 얘네 에너지, 에스트를 먹어. 야, 너네 협동하지 마. 혼자 오란 말이야. 일로 와, 이씨. 니네 죽었어. 니네 죽었어. 니네 죽었다. 오케이. 보셨죠? 이렇게 마음속으로 용기를 갖고 죽었다고 계속 외쳐주시면 진짜 죽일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자기 자신을 세뇌하는 거거든요. 이제 마법사 하나 남았으니까 마법사는 쉬워요. 얘는 어차피 한 번 죽이면 안 나옵니다. 아마도 그럴 거예요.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그럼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간단하죠? 아이템도 나오고 쌍검 나왔죠. 얘는 아마 도끼 주겠죠. 방패도 주고. 좋았어. 얘는 이제 마법봉 주겠죠. 노야의 결정의 지팡이. 요렇게 이렇게 센 애들은 한 번 나오면 안 나옵니다. 가볍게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정말 가벼웠죠? 느낌이. 그냥 컨트롤이 필요 없어요. 그냥 오면은 그냥 너 죽고 나 죽자. 그냥 칼 막 무작정 휘두르면 죽습니다. 그렇게 해서 처리를 해주시고, 자, 여기는 아마도 화토불이랑 연결된 길일 것 같은데요. 그쵸? 이걸 탔었어야 됐어요. 이게 화토불 오른쪽에 있는 그거였나봐요. 백 퍼센트입니다 이거. 이것 봐, 이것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좋았어. 소울이 사만 오천구백이 있지만 아직은 레벨업을 해주지 않습니다. 이걸 올라가지고 아마 소울이 사만보다 더, 이것보다 더 있어야지 지금 레벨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필요 소울 사만 칠천, 이천이 더 필요합니다. 아니, 아니야. 아, 잘못했어. <laughs> 아, 괜히 뒤로 점프 한번 눌렀다가 또 내려가게 생겼어. 아, 이게 뭐야. 이럴 때 침착하게 앉아서 건배. 아, 건배 지금 하시면 안 돼요. 이제 올라갈 때 해주세요. 위하여. 좋았어. 잘 안 보이네요, 위하여가. 예, 좁아가지고. 밀랍 효과는 금방 사라지네요. 좋았어. 뒤로 굴러주시고 화토불을 한번 지펴서 에스트를 세이브해서 다시 복구를 했으니까 이제 이쪽을 탐험을 할 차례입니다. 이제 당분간 화토불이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니까 여기서 화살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땡겨서 홉! 홉! 아이씨, 뭐야, 이렇게 아무도 안 맞아? 홉! 너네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내가 멋있는 거 한번 보여준다. 자, 제가 멋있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앞잡이라고 하는데, 좋았어. 잠깐. 이게 쉬운 기술은 아닙니다. 원래 한 번 성공하는 기술이 아니에요. 삥! 오케이, 보셨죠? 원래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 비슷한 느낌입니다. 이게 느낌, 느낌만 보여드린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돼요. 느낌! 다시 느낌! 아, 이게 느낌이 쉽지가 않네. 다시, 너 다시 해봐라. 느낌! 좋았어. 요렇게 하시면 돼요. 지금 일단 느낌만 본 거니까 이제 느낌만 생각하시고 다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셔서, 이렇게 가셔서 좋아, 다 부셔주세요. 자, 여기 나왔죠? 얘는 어떻게 죽이냐? 그냥 무조건 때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로 굴러주시고, 못 굴렀다 그럼 한 대 맞으시면 돼요. 그럼 얘 또 두 대 때려주시고. 좋았어. 이렇게 가볍게 처리할 수 있죠. 그리고 얘도 이렇게 하나, 둘 때려주시고, 때려주시면 아이템도 나오죠. Normal bolt. Normal bolt는 저 의미가 없어요. 석궁은 잘 안 쓰니까. 얘도 때려주시고. 아, 얘는 뭐 이렇게 뒤에서 계속 나오니? 니네. 아, 아, 너무 애타. 이렇게 뒤에 숨으셔서 얘네들 처리해주세요. 오! 아, 이렇게. 좋았어. 좋았어. 처리해 주신 다음에 제 눈이 빨간 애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쟤네들은 무슨 마약 같은 거 하는 애이기 때문에. 좋았어. 너의 이 불꽃의 검으로 너를, 아니, 야, 나 아직 대사 안 끝났는데 이 녀석 이거 아직 대사가 안 끝났어 임마. 야, 이씨, 대사도 안 끝났는데 나를 공격을 해? 너 때문에 불꽃의 검 효과 사라지면 어떡할 거야? Dragon Slayer! 이렇게 어렸을 때 보았던 애니메이션을 떠올리면서 그렇게 강공격을 사-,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별로 안 통한 것 같지만 이 정도면은 충분히 뭔가 괜찮은 전략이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화염병을 다 들어주세요. 화염병을 왜 드냐? 던져서 예? 요렇게 요렇게 혼내주, 혼내주시면 돼요. 요렇게 얘들은 화염병에 약합니다. 강하네요. 소방수 출신인가? 방패를 들고 있지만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뒤로 구-, <laughs> 상관이 있어요. 방패 들고 있는 저한테는 함부로 때리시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함부로 때리지 마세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아씨, 쟤네 방패 좋은 자, 좋은 방패잖아. 어? 아, 옆에서 때리지 마. 얘네 에스도 먹어? 아, 이렇게 무대뽀로 그냥 무대뽀로 때려주시면 돼요. 어차피, 어차피 에스도 먹을 거니까 그냥 무대뽀로 때려주세요. 그래, 나 때려라 임마. 나도 너 때릴 거다. 요렇게 요런 마인드로. 그 다음에 에스도 맞춰주시면 됩니다.
쉽죠? 로스리 기사의 각반을 줬네요. 에스도 마지막 남은 거 하나 다 드셔주시고, 아마 느낌이 분명히 이게 화토풀이 가까이 있었지만 일로 가면은 화토풀이 또 있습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자, 백 퍼센트 아니에요. 여러분 너무 호언장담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백 퍼센트 아니고요. 이렇게 다시 여기서 뭘 할 거냐? 귀환의 뼈 조각을 사용한다. 제사장으로 가주세요. 제사장으로 왜 가냐? 쇼카 뚫었어요. 오른쪽에 걔를 찾았죠. 제가 잽싸게. 아직은 이번에는 레벨업을 안 할 거예요. 이 마법사한테 가서
Ah, I am.
주술을 배웁니다. 무슨 주술을 배울 거냐? 선생님, 주술이 없나요? 이런 거 별로 필요 없는데. 화염 뿜뿜뿜 요거 좋아 보이네요. 요건 뭐지? 화염 감소를 낮춘다. 요것도 먹고. 주술 괜히 배웠는데? 주술서를 건네준다. 거대한 늪의 주술서를 건네준다. 이런 거를 다 건네주세요. 어차피 건네주면은 이 아저씨가 주술을 알려줄 테니까 주술의 불꽃을 강화한다.
I'm I can't. It is only.
강화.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팔까지 강화했네요. 팔까지 강화했으면 뭐 충분히 이득이죠. 그리고 주술을 배운다. 화염옥, 카사스의 화염, 이런 건 제가 못 쓰죠. 격심한 진땀, 공격력이 높아진다. 화염옥.
Do not be gone for long.
아, 뭔가 좀 아쉬운데?
What is it?
뭔가 좀 아쉽지만 레벨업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걸로 만족을 하고
Well,
레벨업 할게요.
then take.
그래서 레벨업은 이제 뭘 할 거냐? 체력, 근력, 근력은 사십오니까 체력을 좀 더 높여볼게요. 오케이, 체력을 조금 더 높였고요.
Farewell, Ashen One.
여기서 이제 마법을 장착을 할 거예요. 마법을 기억한다. 사용할 수 있는 마법이 격심한 발한, 요거는 못 사용하고 벼락의 검. 아, 이거 마법이 삼십이나 필요하네. 사용할 수 있는 건 요거밖에 없네요. 화염 기류 한번 써볼까요? 뿜뿜뿜. 아하, 에스트를 먹었어. 뿜뿜뿜. 요가 파이어, 요가 플레임. 이거 요가 플레임이네요. 요가 플레임. 좋았어. 다 썼어요. 이게 마법을 굳이 내가 사용을 할 필요가 있나 싶네. 이게 의미가 없네요. 마법이 전혀.
격심한 바람. 아, 나는 그 뭐지? 이게 마법을 왜 쓰냐면 매료인가? 그런 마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써서 그거 써서 하려고 그러는데 내려와라, 내려와. 그거 쓰면은 여기 대서고에서 쓸 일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매료는 제가 못 쓰나 봐요. 아쉽죠 뭐. 하지만 지금도 충분히 만족하니까 아, 멋있다. 저거 뭐지? 아, 그러면 되겠다. 그러면 저기 뭐지? 로자리아 찾아가가지고 로자리아 아줌마한테 저거 새로 해달라고 그러면 되겠네요. 여기는 이제 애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여기를 어떻게 뚫고 갈 거냐? 그냥 때리면 됩니다. 그냥 그냥 막 무대포로 때리세요. 그냥 막, 막 때리세요. 이 자식들 이거 어 여기 숨어있으면 모를 줄 알아? 안 숨어있었니? 내가 오해했어? 하. 그래서 에너지를 좀 아껴야 돼요. 여기 좀, 여기서는 좀 에스트를 아껴야 됩니다. 왜냐면 앞으로 벌어질 일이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에스트를 최대한 아끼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고. 오케이. 얘도 처리해주세요. 아, 여기 원래 이렇게 다 죽이고 가는 건가? 뭔가 수지 타산이 안 맞는데? 에스 하나 먹어주시고. 체력을 너무 많이 찍었다 보니까 에스트가 하나로는 모자라죠. 아, 그러면은 이거 불사의 뼈 조각이 필요한데 이 친구는 강한 친구예요. 이 강한 친구들은 어떻게 사용을 하냐? 목탄 홍진을 먹어줌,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얘가 삼 타를 때리면 이번에 내 차례다 하고 때려주시면 돼요. 방패는 피해 이렇게 굴러서 한 번 더 굴러주시고 한 번 더 굴러주시고 때려주세요. 둘, 셋. 뭔가 박자가 조금 엇박자긴 했지만 저요 사십삼? 사십삼에 잔불 빨았어요. 엄청 찍었죠, 생명력. 이제 전 엄청 강해졌습니다. 불러주시고. 아, 그래요? 아, 저 그럼 생명력 또 엄청 찍었나 보네요. 아, 나 왜 이렇게, 이렇게 중간이 없지? 아이, 근력이나 찍을걸. 백령이요? 좋았어. 저 근데 백령 한 번도 안 불렀었는데. 저 혼자서 다 독고다이로 깨지 않았, 않았겠습니까? 그게 바로 저의 뭐랄까 스웩? 스웩 아니겠어요?
스웩을 여기다 쓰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다 독고다이로다가. 하지만 소울 나눔은 받았어요. <laughs> 그런 거는 피처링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얘 뭐야? 너 임마 지금 거기서 어, 니가 오케이. 아, 한 대 맞았다. 거기서 임마 인챈트를 해? 어씨, 하나 더 있네. S를 일단 빨 때까지 빨아, 빨아주시고, 중요한 거는 지금 잔불이 아니라 어, 인챈트 했다. 뒤로, 뒤로 빼요. 쭉 빼요. 쭉 빼서 일 대일을 해야 되니까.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혼내줄 거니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더 와. 더 와. 네 친구 데려오지 말고 너 혼자 와. 어? 난 여기서 보고 있다가 오케이. 막아, 막아서 스태미나 엄청 많이 달았죠? 방패 한 대 맞았어요. 두 대 맞았어요. <laughs> 잠깐 도망갑시다. 제 친구 여기까지 오는데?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니네 어떻게 됐지 이거? 뭔가 내 생각이랑 틀린걸? 너 일로 와. 좋았어. 너부터, 너부터 상대를 해주지. 얘는 방패가 없으니까 쉽게 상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태미나를 조금 남겨주시고 굴러줘야 돼요. 뒤로 굴러주시고, 인챈트 할 때, 얘가 인챈트를 할 때 때리면 좋겠지만 방금 스태미나가 없기 때문에 스태미나를 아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약점을 보여줬을 때 이렇게 참 쉽죠? 큰 쐐기석 파편을 줬어요. 이건 근데 저한테 의미가 없습니다. 쐐기석 파편은. 원반을 달라. 나는 원반이 하나도 없다. 원반을 내놓아라. 여기서 이제 창 가지고 장난치던 친구 있잖아요. 이 친구는 이렇게 뛰어가서 때려줍니다. 왜냐? 그냥 막 때려줘요. 무대뽀로. 그 다음에 뒤로 한번 안 굴러도 돼요. 하지만 굴러줍시다. 왜냐면 얘가 저의 이제 날렘에, 아, 이거 왜 이렇게 세지? 이 자식아, 이 자식. 좋았어. 이렇게 굴러줘서 이렇게 때려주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쐐기석 덩어리, 숙련자의 보석, 로스릭 기사의 장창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여기 뭐 있었는데 방금 노란 게? 이쪽도 한번 확인해 보죠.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뭐냐? 어? 여기 한번 내려가 볼까요? 뭔가? 안 내려가지네? 어, 내려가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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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거 뭐 잘못됐다. 잘못됐어. 어, 지붕에 탔어요. 이게 뭐지? 지붕에 타버렸네? 로스릭 성. 여긴 로스릭 성이래요. 뜬금없이? 뜬금없이 로스릭 성으로 왔어?
어? 여기 뭐야? 여기는 거기잖아. 보스 잡은 데. 용갑주인가? 여긴 거기 개 잡은 데네요? 아, 여기 이렇게 이어지는 거구나, 길이. 아, 그냥 길을 뚫은 거네요, 지금 여기는. 그럼 다시 올라가면 되겠네요. 다시 올라가서, 야, 쇼컷도, 아, 괜찮아요. 이건 무시해 주시고, 아마 이 문을 열면 보스전이 아닐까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긴 하는데, 문이 묵직한 거 보니까 보스전인 것 같기도 하고, 딱 보니까 저기 보스전 같은 느낌이 들죠. 문이 묵직하게 열리는 거 보니까. 이야 멍덩이주의 너도 그렇게 되겠지.